잘 갔다 와.
엄마 빠이빠이.
조개 이게 껍질인데 초록이 있어가지고 곰팡이가.
아니야, 내가 물튀겨. 아니야, 괜찮아. 아, 고기 무서워. 난 삼겹살이지 오늘. 뭐? 삼겹살. 삼겹살 왜? 너 뭐 삼겹이야. 아, 나 삼겹인데.
난 바지도 삼겹살이고 밑도리도 삼겹살이야.
근데 난 네일스까지 하면. 나 너, 너, 너 삼겹 팬티지? 나 다 알아. 어떡해?
저희가 아침에 일 교시가 백 분으로 구성되는데 몸 활동을 하거든요. 그렇게 몸 활동을 하면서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좀 받아들일 준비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, 뭐 박자 리듬감이 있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고 손가락, 발가락, 대근육, 소근육 다 쓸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서야 이제 본격적인 수업을 하는 거예요.
뭐? 소리가 안 나는데? 오! 소리 잘 난다. 오! 우와! 이 학년 홍선율.
노승희 선생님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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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교육에서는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머리로 계속 듣는 수업을 하는데 발도르프 교육에서는 몸이 성장을 해야지 그 다음 머리가 성장이 이루어진다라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앉아서 책을 보는 것만 하던 아이였고 뭔가 다른 거를 하려고 한 의지가 없는 아이였는데 발도르프 학교 한 일 년 반 다니고 나서 아이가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고 흥미를 보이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.
돔하우스라고 저거 하나로 그게 다 해결이 된 것 같아요. 균형 잡는 데 도움이 되고 거의 온몸의 근육을 다 사용하게 되는 여러 가지 면에서 음, 정말 좋은 놀이기구입니다. 그거를 이제 부모님들은 좀 더 안전한 밧줄로 변형식 바꿔준 것밖에 없어요. 저 놀이기구들은 사실 애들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
이름이 뭐예요?
최시원이요.
지금 몇 학년이에요?
오 학년이요.
시원이는 학교에 오면 뭐가 제일 재밌어요?
애들이랑 노는 거예요.
그 다음은요?
어, 그 다음은 과목 선생님들 만나가지고 공부하는 거요.
랄라랄라랄라랄라 신나는 여름이 오네. 산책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산에 좀 더 멀리 가고 나머지는 여기 마을 길을 계속 같은 길을 걷거든요. 철 따라서 보이는 풍경이 다르고 매주 보이는 꽃이 다르기도 하고 또 만나는 여기 마을 어르신들도 다르게 또 뵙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, 지금은 저희 아이들이 마을을 돌고 뭐 조금 더 멀리 가면 산을 가지만 그게 더 확장돼서 뭐 한국의 지리, 아시아 지리, 세계 지리 이렇게 더 확장되는 그런 시작점으로 생각하고 있어요.
지원하는 걸
지원하고 네, 감사합니다.
초미니 학교잖아요. 처음에는 그래서 약간 그런 마음으로 약간 있었는데 별거 없더라고요.
지금도 현재 발도르프 스터디 모임을 하고 있긴 해요. 내일도 잡혀있고 그거를 보고 아, 여태까지 제가 한 아이들 육아는 잘못되었던 거구나라는 거를 정확하게 그때 알게 되었거든요.
삼 주체가 모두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기쁘고요. 경쟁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그런 게 좀 보람된다고 느껴집니다.
마음 내 마음도 파랗게 어느새 물들어요.
마당 활동도 지금 이, 삼 학년은 어, 아주 본격적인 농사를 하는 때는 아니거든요. 농사도 삼 학년 때 본격적으로 벼농사, 밭농사 하는데 짧게 짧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작물을 키워본다든지 뭐 화단을 조금 가꾼다든지 이런 활동들을 좀 하고 있고요. 이제 오 학년, 삼 학년 이상의 좀 더 학년이 높은 친구들이 농사 지은 거를 같이 좀 갈무리 한다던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.
너무 안 들어가는데?
자, 한번 돌려보세요, 이거를.
하야.
강강술래
전라도 우수양
강강술래
문지기 문지기
문 열어라 열쇠 없어. 발도르프 교육에서 절기, 철에 따라 때에 따라 하는 걸 되게 중요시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추석이 앞두고 있어서 저희가 거의 한 달 동안 계속 조금씩 강강술래를 노래로도 하고 몸으로도 맨 처음에는 간단하게 노래로만 하다가 점점 몸을 움직이면서 하고 그런 식으로 한 달 동안 계속 쌓아온 거였어요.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? 저 대문에 들어가. 개구리!
우리가 배우고 익힌 것은 계속 남아
지혜가 되고 사랑이 되고 힘이 될 것입니다. 사랑하는
사랑하는 여러분, 고맙습니다.
추석 잘 보내세요.